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역사 골든벨! 도전 역사 골든벨 최후의 1인 49번 문제 나갑니다. 아르헨티나의 알타그라시아, 독일의 뮈하우젠, 아일랜드의 더블린과 코크, 중국의 난징, 대한민국의 정읍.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아, 잘 모르겠는데 어떡하지?
자, 힌트 드릴게요. 남미의 혁명가 체게바라, 독일 농민전쟁의 지도자 토마스 뮌처, 동학농민혁명의 지도자 전봉준.
아! 알겠다!
자, 정답! 여러분, 훈민정음 해례본, 난중일기, 동의보감, 조선왕조실록, 마르틴 루터 기록물, 라틴어 성경, 브람스 컬렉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기록유산이라는 것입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은 국제자문위원회에서 여러 기준에 의거하여 세계적 가치를 충족하는지 판단하고 신빙성, 유일성, 영향력 등을 추가로 판단하여 등재합니다. 동학농민혁명 기록물은 제216차 유네스코 집행이사회에서 세계기록유산의 최종 등재가 결정되었습니다. 세계적인 기준을 충족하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만큼 조선 백성들이 주체가 되어 자유, 평등, 인권의 보편적 가치를 지향했던 동학농민혁명 기록물이 세계사적으로 그 중요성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한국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었음은 물론 세계사적으로 반제국주의, 민족주의, 근대주의 운동에 영향을 끼친 동학농민혁명. 정읍에서는 그 중요성과 영향력을 보다 더 널리 알리기 위한 노력이 꾸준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정읍에서 열리는 세계혁명도시 연대회의는 기초자치단체 차원에서 같은 역사적 경험을 공유한 세계의 도시들과 직접 교류하며 한국의 동학농민혁명의 세계사적 위상을 다지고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의 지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난 지 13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한국 인권 역사의 시작점이자 19세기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신선한 민주주의의 실천이었던 동학농민혁명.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라는 역사적 평가를 받고 정읍이 세계적인 혁명이 일어난 도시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는 등 동학농민혁명이 세계사적인 혁명으로 그 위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도전 역사 골든벨 오늘의 마지막 문제. 1894년 국가의 위기를 해결하고 평등사회를 해결하고자 민중이 봉기하여 한국 및 동아시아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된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가 된 도시는 어디일까요?
알겠다.
최후의 1위! 마지막 문제입니다. 정읍 정답!